일 층, 일 층, 두 번째 집 일 층? 왼쪽, 왼, 왼쪽 집? 아, 거기, 거기 이 층 집? 이 층? 일 층? 가자, 가자.
바로 팔려.
가자.
배.
이피 사십칠억 있는 모사지.
빨리 마무리해. 어, 먹어.
공은 한번 쳐봐야지.
어, 저 건너편, 건너편.
가운데라.
빠지, 어, 빠지자. 하나 기절.
브리핑. 또 있어?
어, 몰라. 또, 또, 또 없는 거, 같- 없는 거 같긴 하거든. 안 보여. 사운드 안 들리거든?
그럼 차 두 대인가 버기랑? 저 앞쪽?
어디, 어디, 브리핑. 사망?
바로 사망.
오케이, 나이스.
자, 에이알 충족. 밥 타이밍, 밥 타이밍.
오토바이 온다. 야, 붙었어, 오토바이.
복수하러 왔나 보다, 걔.
<laughs> 야, 총 먹고, 야, 좀, 총 뭐냐, 대체.
이게 떨어지지 마라.
야, 딱 내 앞인데?
아, 내가.
어디? 있어? 어, 나 봐, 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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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확인. 나 퍽 있다.
넘어지는 건 뭐야? 저 넘어지는 마크는 폭으로 잡은 거야? 어, 발견, 십오. 하나 남았다.
아, 나.
떼기층.
아직 한 명.
아, 저거 못 잡았어.
어, 아.
뭐야, 임마.
나이스.
아, 얘 때문에 죽겠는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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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대, 손 대.
나 개피.
어, 네, 네, 네.
아, 더 왔다.
손 대줘. 손 대줘. 씨발, 손 대줘, 손 대줘, 손 대줘.
살려도 돼. 어, 피봐.
와, 대박.
채울게.
오, 오, 야, 야, 야. 아, 이거.
뭐야? 너 밖에.
아, 아까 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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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 씨발, 걔 안, 안 죽, 안 죽었네.
내 뒤로 돌아가서 살린다? 아, 못 살리겠는데, 저거? 필요 없어.
야, 내, 야, 내 쪽 하나 붙는다. 내 쪽 하나 붙는다, 우측으로. 컨테이너 붙어, 형아, 우측으로. 어, 우측 붙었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아, 나이스. 총 없어, 씨발.
어, 어, 연호 만나겠는데? 권총이야, 쟤 근데 들어가네, 방금? 총 먹은 사람 없네, 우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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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까치 저기구나.
야, 차.
권총으로 싸우는. 너 권총이다, 가자.
야, 나왔어. 점프. 기절.
아샤.
나이스. 야, 씨.
멀어, 이 개새끼야.
야, 비켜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필요 없네.
지금 야, 오탄 좀 먹어가. 별로 없고.
나 오, 오탄 좀 줘.
거기다 떨거나?
나 오탄 나 별로 없어. 근데 쟤 학생이 아예 없어.
하나도 없어.
뻥치지 마.
됐어. 배율.
죄송아, 나 줘. 배울, 배울.
나 배 하나, 배 있어, 나 있어, 있어.
오케이.
줘봐. 오케이.
야, 일자 라인 끝에 하나 나 발견. 나, 나 쏘- 쏜다. 뒤에서 싸운다.
오케이. 연호 어디야?
개피, 하나 초개피.
조끼, 조끼.
야, 발소리.
나, 나, 나.
규동, 규동이구나.
어휴, 나,
어디야?
교회.
어디야?
교회.
교회, 교회.
아, 교회랑, 교회랑 왼쪽도 있어, 왼쪽도, 왼쪽도 있어, 왼쪽도. 나이스. 어우, 야, 반, 반응 개쩔었다, 이거. 오, 씨발.
어, 교회에서 났어.
씨발, 여기도 쏘는데?
가자.
잘,
아, 개새끼.
잘 쏘지. 잘 쏘지, 근데.
어디 쏜 거야? 그 우측 끝에서 쏜 거 같은데?
그치?
확인, 교회.
교회야?
교회 바위. 삼백이십오. 몇 대 맞춤. 잡았냐, 이게?
나이스.
자,
어, 연호 각, 각 존나 잘 잡았다.
응, 내렸다. 나이스.
지붕?
<laughs>
옥상으로 올라가 봐, 여기 이 건물.
자기장 바, 아, 쟤네.
여기장은
자기장 가야 되네.
아, 가야 되네?
차 없다.
어, 연어 붙었다.
어, 이거 붙었다.
하나 연어 붙었어. 잡았어?
꺼져! 이거. 개몬데? 아, 이거.
하.
아, 근데 우리가 먼저, 우리, 우리가, 아, 그러니까, 우리가 저거 먼저 선점했으면, 또 뭐야?
저기, 아, 밑에 있네.
아, 야, 근데 이거 진짜, 야, 우리, 이거 무조건 불리해졌는데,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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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가자, 야.
아유, 아유. 어? 뭐야? 어, 어디, 어디야? 뒤에 왔어?
야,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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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연우 싸우고 있잖아.
그러니까. 하나, 하나, 하나 왔다, 하나, 하나 왔다. 나 봤어, 나 봤어.
세구나.
내 밑에, 나, 나,
어, 뭐야? 어디야, 에이케이.
하나 컷, 뭐야, 또, 너 또 어디야?
오, 뭐야?
몰라, 어딘지 모르겠어.
나 딴 데서 막고 있어.
절벽 같은데? 씨발, 언제 올라왔어?
얘 되게 전투적이다. 훈이가 연우 쪽 보면은 보이겠는데? 담, 담벼락?
어.
담벼락 있다고?
아, 안 보이네? 어, 담벼락 붙었는데 너한테 안 보인. 어, 그래, 어, 글로 가봐. 왼쪽에. 난간으로 가봐, 훈아. 어. 어, 잡았다, 잡았다.
나, nice, nice.
야, 내 뒤에.
어. 훈아, 네 아래도 하나 있다, 네 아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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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뭐, 침착해, 침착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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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씨발.
자, 밑에 하나.
어, 밑에 있다. 걔 우측으로 빠졌어, 한 명 아까, 누나? 어, 우측으로 빠졌어. 나 배수도 조심해야 되겠다.
아, 씨, 뭐야?
침착해. 어, 밑에.
어, 밑에 있다.
파크로 했나 보다. 폭 조심해라. 폭 잘 깐다, 얘네. 폭 깐다. 오케이. 폭 깐다. 깐다.
나이스.
오!
어, 아.
아, 뭐야?
야, 근데 걔 잘 쏜다.
에이케이를 잘.
내가 먼저 쐈는데, 씨발.
어.
아, 나 헤드 맞았어, 씨발. 아,
어.
어, 한 명 더, 한 명 더 있다, 한 명. 사운드 못 들었어.
아, 씨발.
어.
오. 근데 우리가 그 전에 한두 명은, 오,
어.
나이스.
<laughs> <laughs>
올라온다.
너.
총알 없다! 아, 까비.
아! 아깝다.
자, 눈뽕 던지고 살렸나 보네.
아니야, 킬 떴어.
아니야, 죽었어. 죽었어.
아, 키 쪘어?
<laughs>
쟤 저거로 바깥으로 못 나가나?
야, 내가 폭낚시 한번 해볼까? 폭 가는 척? 오케이. 도망간다.
내려갔어. 다시 올라온다.
안 돼, 죽으면. 아, 잡았어? 나 킬 로그가 안 떠. 어디야, 여기? 아, 누가 연막 던졌어. 아씨. 아, 어디야, 여기?
왔다.
너 폭 조심.
왔어, 왔어, 왔어.
오. 나이스 폭.
오.
와, 씨, 두 명. 많이 박았는데? 너 피 채워라.
아니야? 가, 앞에 거? 안 들어가려나? 죽었지?
얍. 얍. 닌자다. 좋아, 낚시로.
온다.
아.
어, 어.
어.
도전. 하늘.
아, 씨발, 뚜껑이 없어서 안 돼. 안 보여.
<laughs> 맞았어? 어, 그러니까. 아, 존나 웃기네. <laughs>
어.
야, 너네 쪽으로 차 한 대 붙는다.
오, 나이스 폭.
차 한 대 분다. 뒤로, 차 뒤로. 훈이 쪽.
어, 형이, 형아, 형이, 어.
세웠다.
야, 우지, 우지 개쩌네.
그 집 뒤쪽에. 아파트로 돌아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훈아? 아파트 쪽으로 돌아가도? 양각, 양각으로 딱. 연우는 체육관으로, 너는 아파트로 총 들고.
여, 연우야, 너 너무 크게 도는 거 아니냐?
총 들고.
그래, 그래, 야, 이렇게 하나 낫겠다.
어, 자기장 하네?
어, 뭐야, 이거.
오.
오토바이에 있다.
저 에이미사인데? 오, 잘 쏜다.
오.
어딨냐? 안 보이나?
체육관. 체육관 쪽.
야, 야.
어. 저 픽업 트럭인데 보이지? 어? 양각 잡힌. <clears throat>
너 어디니?
어, 훈아, 왼쪽으로 가야 돼.
거긴 내가 따줄게.
아이샤.
와, 야.
이 층에 하나. 와.
와.
불어다 쏘는데? 부스스?
나, 씨발, 훈이 꼽았어. 아, 씨발, 아깝다, 이씨. 어, 야. 이거.
야, 육십이 시간이면 오만 원 맞지?
응.
십이 점 오. 오만 원 맞.
나 이백오십이 바 있어. 충분해.
저건 퀵인데? 보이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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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가.
어, 너네 거다, 이건. 훈아, 왼쪽 담벼락으로 가. 나가. 그렇지. 너 거다.
야, 씨발, 이 새끼 알고 있었어. 야, 개피야, 개피.
그러게. 하나 더?
나이스.
어, 둘 아니었냐? 둘이었는데?
야, 하나, 하나.
하나야? 둘로 봤는데? 이제 언니.
안 살리냐?
<laughs> 차 온다.
아, 씨발, 구상, 구상 있냐? 구상도 좀 떨궈줘. 오다가 나,
말없이 내린 사람이 있어? 어? 말없이 내린 사람이 있어?
오다가 나,
야이 개새끼야!
<laughs>
아이, 총, 총, 총만 있었어도 이거.
어, 야, 내가 본 유에이지가 저쪽 하나 더 있는데 그게 아니구나.
잡자.
야, 차 갖고, 차 좀 다 타고 다니자.
죽여!
야. 아이고, 진짜. 아, 나 진짜.
아이, 씨발, 안 먹어줘, 이 씨발. 나 갈게 하고 나 진짜 끌 줄 몰랐다, 근데. 그래?
아니, 이해가 안 된다.
아니, 근데 왜, 굳이 자기가 더 불편하게 상황을 만들려고 그러냐. 아, 왜? 대체 왜? 아, 어, 뭐야.
손이 죽었어. 아. <laughs>
<laughs> 그거, 이 새끼 나쁜 새끼네, 이거.
진짜. <clears throat>
아, 여기. 아, 니 일자라인, 일자라인 타네, 니가?
나 아까부터 얘기했잖아, 개새끼야.
나는,
내가 여기 다섯 나오고.
그래.
뭐야, 여기.
너는 저기.